계속 우지끈거리던 건물은 거대한 폭발음과 함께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동생은 이제 그때 삼풍백화점에 근무를 하고 있었죠. 직원으로. 까마득해서 연수도 안 세어봤는데 작년에 이십오 주기가 지난 것 같아요.
어, 이천삼 년 이월 십팔 일에 이제 사고가 일어났는데, 예, 십팔 주기, 얼마 전에 십팔 주기가 끝났는 거죠.
칠 주기죠. 네네. 칠 년이 되는 날이죠. 우리 세월호 참사 났을 때 제대로 작동이 된 게 한 개도 없잖아요. 엉망진창이었잖아요. 어, 칠 년 내내 똑같아요.
삼풍백화점 붕괴 당시에 있었던 흐름하고 세월호 사고 이후에 그 흐름이 너무나 똑같아요.
책임질 사람은 아무도 없는 거예요. 우리 때도 마찬가지였고 우리 앞에도 마찬가지였고 세월호도 마찬가지라고 나는 생각을 해요. 참 지랄 같은 우리나라예요. 여기 이제 꽃들은 이월 십팔 일 날 이렇게 많은 분들이 갖다 놓은 건데,
어, 세월호 참사 가족협의회도 있으시네요.
예, 그, 거기서 십팔 일 한, 한 열 분 이렇게 오신 걸로 알고 있어요. 사일육이 처음 일어났을 때 이제 우리 유가족들끼리 뭐 전화하고 뭐 이렇게 이제 했는 내용들이 좀 기억이 나는 게, 야, 저기는 수습이 제대로 되겠나? 우리처럼 안 이랬으면 좋겠는데.
음, 과거에 그, 그 어떤 그, 그때 왔던 그, 그 필름이 다시 다 돌아가는 거예요, 그대로.
오후 다섯 시 오십칠 분 거대한 백화점 건물은 힘없이 주저앉았습니다.
동생은 이제 그때 그 삼풍백화점에 금강 안경이라는 그 안경점이 있어요. 근무를 하고 있었죠, 직원으로. 서울시에 뭐 상황실이 설치돼 있다 그래서 서울시 상황실로 제일 처음에 찾아갔더니 그게 뭐 방송 카메라들만 있고 가끔가다 와서 브리핑만 하고 아무것도 안 되어 있고 사람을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사고 닷새째가 됐는데도 여기에 있는 행정관청의 업무 체계는 새로 발굴된 시신에 관한 정보를 곧바로 실종자 가족들에게 알려주지 못합니다.
그냥 막연히 앉아서 티비 모니터만 보고 기다리고 지켜보고 있는 게 다인 거였어요. 우리가 현장을 좀 보자라고 얘기해서 한 이십 명 가까이 간 것 같아요. 같이.
이제 구조 작업을 하고 있다고 매스컴에서 계속 이야기를 하는데 이 현장에 가보니까 구조 작업을 할 수 있는 형편이 안 돼요.
어, 생존자 구조 작업을 벌이고 있는 합동구조반은 구조에 지금 온 힘을 쏟고 있습니다.
해병대원들이 와서 거기에 떨어진 그 돌덩어리들, 시멘 콘크리트 덩어리들 줄 쭉 서가지고 이렇게 전달하는 그게 구조, 구조 작업인 거예요.
우선 제일 먼저 우리가 생각하기에 이건 아니다 싶은 게 뭔가 하면은 사고 당일날 그 지하철역을 완전히 물청소를 해버렸어요. 보통 우리 한두 사람이 죽어도 거기에 폴리스 라인을 치고 사고가 규명이 될 때까지 조사를 하고 이렇게 하는데 이 많은 사람이 죽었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하루 만에 청소를 싹 해버리는 거예요. 시에서 이제 사고 수습을 이제 담당을 하게 되는데 대구시에서 거기서 철저하게 조사를 하고 시신을 수습을 하겠다. 나는 사고 났을 때에 그 말을 믿었는데 일부 실종자 그 가족들은 그래도 한번 확인을 해보자. 잔존물이 있는 그 쓰레기 더미를 실제로 가가지고 뒤졌죠.
하지만 오늘 새벽 물청소까지 했다는 그 현장에서 실종자 가족들은 유골로 보이는 뼈 조각들을 발견했습니다.
아, 이거는 믿을 만한 게 못 되는구나. 이제 내 가족을 잃은 그런 허망함, 상실감 이런 것도 <laughs> 그런, 그런, 그런 건 조금 뒷전으로 되고 이거 제대로 뭔가를 좀 알아봐야 되겠다. 이 뭔가를 내가 가만히 있으면 되지 않는구나. 그래서 내가 뛰어다녀야 된단 말이에요. 또 세월호도 마찬가지죠.
저희는 먼저 내려갔어요. 버스 언제 기다려서 타고 가냐. 체육관에 갔는데 생존자 애들만 있고 우리 아이들은 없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다 지금 몇백 명이 지금 업, 배로 오고 있다. 여기서 그냥 기다려라. 팽목항에 가봤자 다 막혀서 들어가지도 못한다고. 아무도 우리에게 무슨 얘기를 해주지 않아서 그냥 차를 끌고 팽목항으로 갔는데 막기는커녕 막는 사람도 하나도 없고 거기에 천막 하나 있고 앰뷸런스 한 대 있고 어떤 사람이 자기가 여기 책임자라고 나와 있는데 넌 누구냐라고 물어봤을 때 파출소 소장인 거예요. 그 동네 파출소 소장. 정말 말도 안 되는.
아, 일단 정리가 안 되고 지휘 체계도 없고 뭔가를 하고자 하는 의욕조차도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으로서는.
너무나 답답해하고 있을 때 일일구 대원 그 옷을 입은 일일구 구조대 옷을 입은 한, 한 남성분이 이러고 이러고 진짜 딱 등대에 서가지고 하늘에 헬기가 이렇게 날아다니고 있는데 막 욕을 하면서 쇼하고 있네 이러면서 어, 미친놈들 쇼하고 있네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서 물어봤죠.
혹시 현장에 다녀와 보셨나요? 우리는 못 가봤으니까 갔다 왔다는 거예요. 근데 쟤네들 지금 다 쇼하고 있는 거예요. 배 벌써 다 침몰됐어요 라고 그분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때까지도 배가 지금 요 정도 기울어져 있고 계속 구조하는 장면만 뉴스에 나왔잖아요. 일이구 구조대가 현장에 갔는데 해경이 너네 왜 왔어? 니네 가. 우리가 할 거니까 너네는 빠져라고 했다는 거예요.
아, 구조가 전부 다 가능합니다.
예, 예, 예.
구조가 전부 다 가능하고, 예.
지금, 예, 지금 가능합니다.
국경에서 뭐 도와드릴 거 뭐 없으십니까?
아, 지금은, 지금 우리 해경에서, 해경하고 해군하고 다 하고 있으니까 뭐,
그러면 헬기 두 대, 경비정 한 척하고 상선 세 척이 현장에 지금 도착해 있는
예, 예,
전부 다 구조할 수 있다고.
예.
우리가 알아서 할 테니까 너네 가라고 했대요. 그래서 망설이다 망설이다 거기서 뒤돌아서 오면서 오다가 순간 뒤를 딱 돌아봤는데 배가 완전 침몰됐다는 거예요. 순식간에.
내가 언뜻 티비로 봤을 때 그 선장이 탈출하는 그 너머로 이렇게 배에 유리창이 보여요. 그게 사람이 얼렁얼렁하는 것들이 보인단 말이에요. 난 그걸 처음 봤을 때는 그 사람들은 다 구했으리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못 구했더라고요, 결론적으로는. 그러면 어떤 면으로 보면 눈에 보이는 것도 못 구하는구나, 우리나라 실정이.
어, 저희가 말하고 있는 진상규명은 어, 칠 년 내내 똑같아요. 왜 구조하지 않았는지 거든요. 근데 그 왜라는 게 어, 니네 다 어차피 알잖아. 해경이 구조하지 않아서 어, 아이들 다 이렇게 됐고 뭐 이렇게 다 알잖아 라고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왜? 그 왜라는 질문에 그 낱낱이 밝혀야 된다는 게 들어있는 거거든요.
해양경찰청장입니다. 지금 제가 현장에서 어, 구조작업을 지휘를 하고 있습니다. 금방 말씀하신 대로 저희는 어떤 여건에서도 현재 인력을 한 어, 잠수사 오백여 명을 지금 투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엄청난 인력과 엄청난 장비가 동원되고 있는 것처럼 계속 이야기를 합니다. 오백 명이 투입되고 있다, 거짓말이잖아요.
거기에 투입이라는 용어에 이제 하나씩 그 말을 예, 어, 그거를 어떻게 이제 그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게 잠수, 이건 잠수는 아닙니다. 그 투입이라는 게. 그 사람만
그렇다면요, 증인은 참 나쁜 사람입니다. 당시에 가족들이 가장 관심 있었던 게 뭐예요? 몇 명이 잠수하냐였어요. 그런데 오백 명이 투입되고 있다고 말할 때 내가 투입이라고 하는 거는 전국에서 불러 모은 인원을 말하는 거다.
그 중에서 그.
그런 의미로.
세월호 부모님들이 하는 질문 저도 똑같아요. 똑같아요.
그 삼풍백화점을 경영했던 경영자들만이 만 제대로 했었으면 사고를 막을 수 있었나, 그렇게 보지는 않거든요. 관공서, 기관들, 거기에 관계되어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
항상 보면은 그 사고 현장에 가장 가까이 있는 그냥 그 사람들만 처벌하고 끝. 특히 이제 대구 지하철 참사 같은 경우에는 사고 당시에 이제 언론에 나왔는 게 그 방화범, 그다음에 지하철 운전했는 사람, 또 사령실의 담당자, 거기에 완전히 초점을 붙여가지고 그 당시 기관사를 완전히 그냥 죽일 놈으로 몰고 가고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끝냈는 거죠.
출입문이 닫힌 이유는 기관사가 이 열쇠를 들고 빠져나갔기 때문입니다. 예. 화재로 전기 공급이 끊겼을 경우 마스콘키는 필수적입니다.
기관사 최모 씨는 발차를 서둘렀지만 움직이지 않자 일부 승객과 함께 탈출했고 천팔십호 열차는 결국 화마에 휩싸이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그 당시에는 거기에만 집중돼서 아, 이 사람들이 잘못했구나, 그런 생각만 했었어요. 근데 이제 이거를 우리 나름대로 이제 왜 사고가 났는지 원인 규명을 하게 됐는 거죠. 정부나 지자체에서 제대로 안 해주니까는. 운전하는 기관사 같은 경우에는 그 마스컨 키가 그게 그냥 놔뒀다 손 치더라도 중간에 절연체라든지 그 기관 사이에 이렇게 연결하는 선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미 그 불에 다 타가서 제대로 말을 안 들었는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있으나 없으나 똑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면으로 보면 그 당시 기관사는 어느 정도 이해를 해요. 그렇다고 뭐 잘했다는 건 아니에요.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근본적인 잘못은 뭐냐 하면은 그 당시 지하철이 완전히 불쏘시개 지하철이에요. 그러니까는 안에 대부분 보면은 뭐 플라스틱이라든지 뭐 이런 형태로 이렇게 재질로 돼 있다 보니까는 휘발유로 뿌려가지고 그냥 성냥불 하나만 그으면은 확 번지는 그런 지하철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당시에 우리나라의 지하철을 만들어 있는 기술이 그거밖에 안 되느냐? 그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차량 한 대에 한 십오억인가 십육억 되는 그런 차를 홍콩에 수출하고, 정작 우리나라에는 오, 육억 되는 기관, 그 지하철을 몰고 다녔는 거예요. 그 자체가 잘못됐다는 거죠. 그럼 실제로 처벌을 받아야 될 사람은 그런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런 사람은 아무도 처벌을 안 받는 거죠. 아무도.
그러니까 부분적인 책임은 책임자를 덮어씌워서 이렇게 책임을 지웠죠. 근데 그것이 근본적인 책임이 되었나? 한마디로 이야기하자면 사회에서 책임졌냐? 하나도 안 졌다. 만약에 책임졌다면 세월호 사고가 안 일어났었어야 책임을 진 것이다, 그거는.
세월호 참사의 구조 실패 책임으로 재판에 넘겨진 김석균 전 해양경찰청장 등 당시 해경 지휘부 열 명에게 모두 무죄가 선고됐습니다.
해경이 임경빈 군을 구조한 뒤에 헬기가 아닌 배로 이송해서 네 시간 사십 분 만에 병원에 도착하게 한 것도 무혐의 처분했습니다. 세월호 수사를 놓고 외압 의혹이 제기됐던 당시 황교안 법무부 장관과 우병우 청와대 민정비서관도 혐의가 없다고 했습니다.
온 국민이 목격자인데 어떻게 이렇게 대놓고 무혐의 처리를 할 수가 있는지. 나만 이렇게 생각하나? 거기는 댓글들을 막 다 봤어요. 근데 정말 네이버 댓글에도 다 미친 거 아니야? 정말 미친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여기 보면 기록들 엄청 많잖아요.
네.
<laughs> 이런 것들 다 가족 협의회에서 이렇게 다 정리를 한.
네, 저희가 다 기관 가서 받아오고, 어, 직접 뭐 따오고, 또 아이들 핸드폰 영상이나 그다음에 그 당시에 뭐 해경이나 뭐 이런 데서 받아온 것들, 그런 것들 지금 다 정리해 놓은 거예요. 네. 못 믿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움직이는 만큼 진상규명은 된다라고 우리끼리 얘기했거든요. 그런 것 같아요, 정말. 우리가 움직이지 않으면 국가도 국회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는 걸 작년에 더 절실히 느꼈어요.
어떤 의미로 보면 유가족은 자기 가족을 잃었기 때문에 슬퍼하기만 하면 돼요. 슬퍼하기만. 근데 이렇게 지켜보면, 수습하는 과정을 지켜보면은 그게 안 돼요. 이런 것들은 제대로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지 이런 사고가 다시는 발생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걸 안 하려고 하는 거죠. 대부분 대형 참사에서는 그 정부나 지자체의 잘못이 반드시 있어요. 그게 이제 대구시의 잘못이라고 이제 우리는 생각을 하는데, 지하철을 관리하는 곳은 지하철 공사고, 또 그 지하철 공사는 대구시에 소속된 하나의 기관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보면 대구시가 가해자예요. 또 그러면서 수습의 주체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의 잘못을 자기가 수습을 하다 보니까는 막 빨리 끝내고 다 잊어버리기를 제일 원하는 것 같아요.
이게 어, 안 되면 어떡하지라는 불안감이 며칠 전부터는 이렇게 다가오더라고요. 어. 이것이 만약에 잘 안 된다면 어, 정말 너무 힘들 것 같아. 마음적으로.
이 시기가 사월 근처가 다가오면 항상 느껴지는 게 어, 예전보다는 확실히 사람들의 관심이 많이 줄었구나. 언제 우리는 이유를 알 수 있으며 정말 딱 하나잖아요. 왜 그랬는지, 왜 아이들이 살아 돌아오지 못했는지.
저는 어, 책임질 사람이 참 많다고 봐요. 어, 그것을 찾아내는 것이 진상규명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걸 하려고 하고 있고.
지금까지 십팔 년이 되도록 추모탑 하나 없어요. 재단을 이천십육 년도에 만드는 것 말고는 아직 아무것도 하지를 못했어요.
양재 시민의 숲에 삼풍 추모탑이 있는데 생뚱맞죠. 아무 관계도 없는 곳에 우리는 규모가 작아도 좋고 작은 추모비 하나라도 현장에 세우고 싶어 했죠. 근데 그게 뜻을 이루지 못하고
삼풍 백화점은 지금 뭐가 들어서?
또 아파트.
그러니까 지금 나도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거 싫어요, 솔직히. 하기 싫어요. 그런데 이러한 경험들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럼 이러한 경험들을 당해보지 않은 사람한테 알려줘야 되는 하나의 의무도 있는 것 같아요.
세월호 이전과 이후가 달라야 한다. 분명히 달라야 하죠. 그것이 삼풍 이전과 이후가 달라졌더라면 막을 수 있었다. 그런 측면에서 더 모질게 투쟁하고 이렇게 몸을 던지지 못했던 것에 대한 미안함, 그런 부담감이 있습니다.
이렇게 피해자가 이런 말을 할 때에 아, 저 사람들도 생떼 쓰는구나. 뭐 뭔가를 바래서 저러는구나. 그런 말을 하지를 말고 차라리 그 사람들이 피해자가 하는 말을 저 사람이 왜 저러는가 조금 더 상세하게 알아보기를 그렇게 하기를 원합니다. 예.
저희 엄마가 원래 몸이 편찮으셨어요. 근데 이제 그 이후로 더 악화되시면서 실은 이 년 전에 돌아가셨거든요. 근데 어쨌든 간 오 년이 지나면서도 뭔가 해결되는 거를 못 보고 돌아가시게 되신 거잖아요. 그래서 아, 이게 왜 안 될까? <laughs>
어, 아이가 물어볼 것 같아요. 엄마 근데 왜 그랬대? 라고 물어볼 것 같아요.
그랬을 때 그 대답을 해줄 수 있는 엄마고 싶거든요. 음.
밥 잘 챙겨 먹고 이불 속에 숨어 있어. 할 수 있는 것을 세어보기도 지친 잠이었어. 밥 잘 챙겨 먹고 하루 종일 잠들었어. 사실 내가
안녕하세요. 소연 피디입니다. 영상은 잘 보셨나요? 이 영상은 사일육 재단과 함께하는 영상입니다. 현재 사일육 재단에서 기억은 힘이 세지라는 이름의 온라인 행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함께하고 싶은 분들은 하단 게시글에서 온라인 행진 참여하기를 클릭해주세요.
잃으면 사라질 만큼만 새겨두어.